가글은 인체에 무해하고 기본적으로 살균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입을 헹구는 용도 외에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.
우리 아빠 봄집사.
휴지통 아래에 신문지를 깔고 가글을 분무기에 넣어 뿌려주시면 날파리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고요. 가끔 휴지통에 뿌려주시면 휴지통을 더욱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위생장갑에 가글을 넣고 칫솔을 넣어 십 분 정도 담궈주시면 칫솔도 깨끗하게 소독하실 수 있고요. 변기에 가글을 붓고 청소솔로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탈취와 세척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. 물때가 쌓인 곳에 뿌려 청소를 해주셔도 좋고요. 화장실 거울이나 세면대, 수전을 세척하기에도 좋습니다. 주방에서는 아일랜드 테이블이나 식탁, 가스레인지 등을 닦아주시면 주방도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안경을 닦을 때 안경에 가글을 조금 바르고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면 그냥 닦을 때보다 더 깨끗이 닦을 수 있고요. 휴대폰이나 리모컨 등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소품들을 거즈나 면봉에 가글을 묻혀 닦아주시면 세균 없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겨드랑이에 땀이나 냄새가 난다면 화장솜에 가글을 적셔 겨드랑이에 톡톡 두드려주세요. 땀이 덜 나도록 도와주고요. 냄새도 어느 정도 방지해줍니다. 모기에 물렸을 때 모기약이 없다면 가글을 발라줘도 가려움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고요. 발냄새가 난다면 가글을 넣은 물에 족욕을 해주세요. 발냄새 제거와 무좀 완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